Mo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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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mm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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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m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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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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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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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mmy, Mommy, Mama, Mama.
왜? 대군은 들어라. 예. 저자의 머릿속에는 마구니가 가득하다. 그 마구니를 때려 죽여라.
폐하.
염부장은 뭘 하는가? 저자를 쳐라.
폐하.
저자를 죽이라고 하였느니라. 저놈은 마구니다. 저놈을 어서 쳐 죽여라. 저놈을! 금부장은 무얼 하느냐? 저놈을 쳐 죽이라고 하였느니라.
예, 폐하.
폐하의 영이시니라. 눈을 감아라.
살려주시옵소서. 살려주시옵소서, 폐하. 살려주시옵소서.